오늘은 엔비디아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그때 저랑 엔비디아 한국 헌정 영상 예, 같이 보셨던 건데 어쨌든 엔비디아부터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요, 시놉시스, 여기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기업이죠. 시놉시스에 우리 돈으로 이조 구천사백억 원, 아, 이십억 달러 정도를 투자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어, 요 이번 거래 내용을 보면 이 막 AI 도입을 시작한, 어, 첨단, 여러 첨단 산업에서 오래도록 사용했던 씨피유 기반의 이 설계 작업을 어, 엔비디아가 아, 판매하는 지피유 기반 작업으로 전환하는데 그 거래의 핵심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시놉시스가요, 반도체 설계 자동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기업인데, 이 시놉시스 소프트웨어가 뭐 컴퓨터 칩부터, 어, 엔진까지 모든 걸 이제 설계하는데 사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엔지니어들이 실제 제작에 들어가기 전에 가상으로 설계를 시뮬레이션하기 위해서 시놉시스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수주가 걸릴 수 있는 거를 엔비디아 칩 활용해서 지피유 활용해서 하면 이 체제로 바꾸면 몇 시간으로 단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앞서서도 제가 그 손정의 회장 AI 버블과 관련한 답변 말씀을 드렸지만, 아, 이 양 씨이오 모두가 이 지금 순환적 AI 버블의 한 이유 근거로, 어, 거론이 되던 그 순환적 거래를 의식이라도 한 듯이 그 관련해서 아, 이번 투자가 엔비디아 칩 구매 계약과 연계된 것은 아니라고 강조를 하고 나섰습니다. 어, 시놉시스 씨이오 얘기한 거 보니까, 아, 이번에 투자받은 이, 지금 이번에 이 이십억 달러 투자금 관련해서 엔비디아 제품 구매에 사용할 의도나 약속은 전혀 없다. 그래서 원래 시놉시스가 하는 사업 과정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번 계약이 엔비디아랑 독점적인 계약도 아니고 뭐 에이엠디나 인텔, 뭐 다른 등등의 기업들, 어, 기회를 잡고자 하는 그런 어떤 고객이든 시놉시스에, 어, 같이 이렇게 손길을 내밀면, 어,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독점 계약 아니다. 아무튼 순환제 거래 아니다. 아, 라고 또 못 박는 그런 얘기도, 음, 이 시놉시스 씨이오도 했다라는 점 같이, 아, 얘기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제 그 우리 정부가 엔비디아랑 어, 얘기했던 지피유 공급 어, 계약에 따라서 초도 물량 일부가 좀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 삼천 개 정도. 원래 총 우리나라로 들어오려고 했던 게 이십육만 개죠. 여기서 이제 정부 물량이 오만 개인데 이 중에 만 삼천 개 정도 어, 들어왔어요. 국내 반입이 완료가 됐고요. 그래서 비이백 포함해서 어, 이전 세대 장비 등등 좀 다양한 기종이 포함된 것으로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 뭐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각 최대 오만 개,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 육만 개 이렇게 해서 우리 정부 물량까지 해서 총 이십육만 개죠. 그래서 그중 일부 물량이 들어왔다. 이 소식까지 같이 들어왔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테슬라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기사 댓글에도 엄청 많이 이 쇼 투자자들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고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예, 그리고 또 아무래도 엔비디아나 이런 이제 AI 관련 칩 관련 종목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겠지요. 근데 이 마이클 버리의, 아, 마이클 버리 어, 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촉발한 이 AI 버블과 관련해서 어, 여전히 음, 이 기술주까지도 이제, 어, 테슬라까지도 그 영향 같이, 아, 묶여서 있는 건데요. 음, 마이클 버리가 이제 엔비디아 그 공매도 물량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테슬라, 테슬라의 그 저격이 예, 꽂혔습니다. 그 이 버리가 지금 발간하는 소식지에서 테슬라 시총이 너무 터무니없이 고평가돼 있다. 그리고 그렇게 된 지 좀 오래됐다. 이렇게 좀 주장을 했습니다. 테슬라 현재 시총이 일조 사천삼백 달러 정도지요. 예. 네, 급여도, 머스크 급여도 너무 많아서 이게 오히려 막 주식 가치, 주가 가치를, 주식 가치를 희석하고 있다. 또 머스크 보상안 등등과 관련한 그런 언급도 같이, 예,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마이클 버리의 그 저격이 테슬라를 향했다라는 내용 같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아, 그 감독형 FSD 지금 선수들이 써보고 계신 분들, 예, 많이 영상 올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흥미롭게 보고 있는데, 이 감독형 FSD 도입과 더불어서 사이버 트럭도, 어, 그 한국 고, 공식 출시죠. 공식 출시. 예. 공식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 어, 기능 등 확대 수순을 밟으면서 한국 시장에서 저변을 또 어디까지 좀 확대해 갈지 궁금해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랑 인텔이랑 그 애플이 이제 자체로 칩 만들어서 자사 제품에 적용을 하면서 사실은 어 인텔이랑 연이 한 몇 년 동안 그 없었어요. 그런데 그 이 애플 들여다보는 분석가, 아, 애널리스트가 어, 이 애플의 첨단 칩, 칩 위탁 생산을 인텔이 맡을 수도 있다라는 아, 내용을 했더라고요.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궈밍치라는 애널리스트가 어, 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린 건데 어, 양사가 최근 비밀 유지 계약 엔디에이를 맺고 애플의 M 시리즈 칩 인텔이 생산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예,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수순대로 진행이 되면 어, 이십칠 년, 내후년 이, 삼 이, 이, 삼 분기부터 해당 칩을 어, 실제 출하할 것으로 기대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이 M 시리즈 칩 같은 경우에는 음, 맥 컴퓨터랑 뭐 태블릿 피씨, 아이패드 뭐 이렇게 아이패드나 맥 어, 등등에 탑재가 되는 애플 잘제, 자체 설계 칩인데 어, 요 좀 이십삼 년부터 사실상 인텔이랑 어, 결별을 했었는데 그 미국 제조업 다시 부흥하려는 이 트럼프 정부의 기조에 맞추려는 그런 수순으로 이런 양사의 어, 비밀 유지 계약이 체결되고 진행되는 수순이 아닌가라고 어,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애플 소식으로는요, 어, 그 애플 AI 정책 총괄했던 사람이 있는데, 어, 존 지아난드레아라는 사람인데, 어, 뭐 이제 애플 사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가장 큰 원인을 역시 시리 실패에 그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봄에 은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I 총괄직 이제 물러나면 아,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 거쳐온 또 인도 출신 사람인 것 같네요. 여러분, 그 애플의 내부 정치적인 얘기에 대해서는 어, 이전에 좀 다뤄드린 바가 있었던 것 같고, 어쨌든 마소 구글 거쳐온 AI 연구원 출신 아마르 수브라마냐, 아, 이런 사람이 아, 맡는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구글에서 십육 년 정도 근무를 했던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미나이 어시스턴트 엔지니어링 총괄을 맡았던 경력이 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 요새 참 애플 그 비전 프로 그 애플 정치 얘기하니까 예, 신형 나왔죠. 원래는 이렇게 줄 하나 했는데 보니까 머리 위로 해서 무슨 니트 밴드를 추가했다라고 하는데 많이들 쓰려면 뭐 가격도 가격 장벽도 가격 장벽인데 이렇게 지금 사실은 메타에서 그 여러 그 안경, 이 AI 관련해서 인공지능 안경 관련해서도 사실 제 주위는 <laughs> 그렇습니다만 아직까지 적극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애플 비전 프로나 삼성은 갤럭시 기어인가요? 이름 맞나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비슷한 모델 있잖아요. 네. 일단 실생활으로 편하게 지금 뭐 렌, 우리가, 우리가 기대하는 결국엔 렌즈 장착 아니에요? 그쵸? 네. 아, 그, 그 정, 그 정도의 그러한 편의성이 있어야, 아, 정말 실생활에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대체할 무언가의 폼 팩터, 기기의 등장이 있지 않고서야 비전 프로 모델 자체로는 실상 좀 물음표를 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는데, 아, 근데 실제 그렇다고 합니다. 그 미국 현지에서도 애플 비전 프로가 사실상 이건 망한 거다라고 했는데, 어, 관련, 어, 고위 임원들은 다 열심히 했다고 수고했다고 애플 현지에서 본사에서 다 승진 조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저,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갑자기 비전 프로 하니까 다시 한번 <laughs> 언급을 드렸어요. 네. 자, 애플 이렇고요. 알파벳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알파벳은 짧습니다. 예, 구글의 티피유가 엔비디아 지피유의 뭐 대항마로서 에피, 엔비디아 독주 체제 균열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최근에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 구겐하임에서요. 알파벳 목표가 상향 소식이 있어서 요거 짧게 봐드리려고 해요. 현재 가격 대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여력 볼 수 있는 거고, 기존 목표가 삼백삼십 달러에서 삼백칠십오 달러까지 상향을 했다. 아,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놓을 것이다 라는 게 가장 큰 이유예요. 음, 그 이유는 뭐 AI, 아, 필드의 뭐 비즈니스 광고, 소비자 시장에서의 변화가 확장 기회, 아, 인데 이것을 구글이 너무 잘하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어, multiple 확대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상승 촉매를 제가 지금 이렇게 언급을 드린, 아, 세 가지 이렇게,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진짜 이 AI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데이터. 오픈 AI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데서 갖고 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구글은 이 검색과 유튜브 영상으로 기록된 어, 여러 사용자들의 데이터들, 이 축적된 시간, 또 심지어 그게 자체 데이터잖아요. 어, 그것으로 또 견줄 수 없다라는 게 결국 저 상승 촉매의 주요 얘기입니다. 제미나이도 최상위 AI 플랫폼의 지위를 유지할 것이고, 어, 유튜브 어, 지속적으로 이 우위를 점할 것이고 등등의 내용들을 상승 촉매로 보면서 어, 구겐하임에서 어, 기존 목표가 대비해서 상승 어, 조치를 했다라는 소식까지 오늘 엠세븐 내용으로 전달드리도록 할게요.